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을 배울 차례인데, 일단 미분이라는 거는요, 목표가 뭐라 그랬지? 그래프라 그랬지, 그지? 그래프를 분석하거나 혹은 그려낼 줄 알겠느냐, 그치? 이 두 가지라 그랬단 말이야. 이 두 가지가 다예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분석할 줄도 알고 그릴 줄도 알고 이런 상태가 된 상황에서는 되려 방정식에 이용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혹은 부등식에 이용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 얘기예요. 그래프를 뭐 그리거나 분석할 때 엄청나게 많은 요소들이 쓰인다 그랬잖아. 가령 예를 들어서 x절편, 그 다음에 증가 감소, 얘네들은 한 세트로 다니고, 그 다음에 극대극소, 얘네도 한 세트죠. 그리고 오목볼록, 그치? 얘네도 한 세트지. 그 다음 변곡점, 또 뭐 있을까요? 또 하나 안 쓴 것 같은데. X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안 썼어. 뭐 안 썼지? 아, 이계도 함수. 근데 뭐 이거는 변곡점, 오목볼록이랑 똑같은 얘기니까 뭐 그렇게 좀 더함수도 쳐줘야지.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이제 그래프를 그리거나 혹은 분석하는 데 쓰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x절편입니다. 그러니까 x절편을 찾지 않으면 시작이 안 돼, 잘. 그리고 우리가 뭐 이제 이렇게 복잡하게 함수를 그리거나 분석하기 전에 1차 함수나 혹은 2차 함수를 다룰 때 2차 함수 그리는 기준이 뭐야? 마이너스 2, 3 지나네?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그렸잖아요. 그쵸? 그만큼 얘가 중요하다고. 근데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자, 이 x절편 이외에 다른 것들을 이제 많이 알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x절편에 대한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나머지 정보를 알 때 반대로 이렇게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얘네를 통해서 얘를 알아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좀 로우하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되게 단순하게 얘기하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방정식에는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냐면, 일단 뭐 두 가지 얘기를 하는데, 보통 fx는 0에 대해서 분석을 할 때, 혹은 Fx는 gx라는 것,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할 때 이제 쓰인다라는 건데, 뭐 fx는 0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 x절편이 곧 이 방정식의 해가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y는 fx라는 함수의 x절편이 곧 얘의 근이 되니까 얘를 우리가 이제 찾아보자 이거죠. 얘 그래프를. 그럼 이제 대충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정확한 근을 찾아내는 것보다는 개수를 찾아낼 때 훨씬 유용한데, 예를 들어서 fx가 3차 함수야. 예를 들어서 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인데 극소와 극대점의 부호가 달라요. 그걸 우리가 알아냈어. 이제 극대극소를 통해서 알아냈어. 그럼 얘는 무조건 근이 3개예요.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서 무조건 근을 3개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용해보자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됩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그래프의 개형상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이러한 방정식의 근을 찾아내거던가, 그러니까 근의 범위를 찾아내던가, 그러니까 중간에 끼어있는 근은 항상 이 사이에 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이렇게 범위를 찾아내던가 혹은 개수를 찾아내던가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보자라는 거죠. 오케이? 됐죠? 그다음 뭐 이것도 마찬가지죠. 뭐 사실 이거 두 개는 항상 마찬가지 얘기예요. 얘는 fx-gx는 0으로 봐서 y는 fx-gx라는 함수를 구성한 다음에 분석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fx와 gx의 함수를 따로 그려서 가령 예를 들어서 이거 최고차항 <laughs> 양수 아니네. 아무튼 가령 예를 들어서 얘는 3차 함수고 얘는 1차 함수라고 한다면 뭐 이렇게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그렸을 때 아, 반드시 어떻게 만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것들을 보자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가 됩니까? 이렇게 이제 그래프를 통해서 반대로 방정식에 활용을 하는, 방정식의 근을 찾아내는 혹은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찾아내는 그런 활용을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요, 사실 방정식보다는 부등식이 더 활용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사실 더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부등식에는 어떻게 활용이 되냐면 어떤 fx라는 애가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만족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것들을 만족시키면 되느냐라는 건데 되게 심플합니다. 뭐냐면 어떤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런 부등식에 대해서 이제 증명을 할 때 y는 fx라는 이 함수의 최소값이 0 이상이다. 그러니까 최소값이 0보다 크다. 혹은 0 이상이다. 이것만 증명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어떤 반에 갔어. 그러니까 너가 속해 있는 반에 갔어. 그래서 너한테 물어본 거야. 야, 너는 너네 반에는 그 너네 반 애들의 키는 다 뭐 170 넘니? 라고 물어보면은 갑자기 딱 너는 떠오르는 게 뭐야? 키가 가장 작은 애가 떠오를 거 아니야. 우리 반에서 키가 누가 제일 작지? 이게 떠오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그 질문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인간이란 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의 대답을 이제 계속 생각을 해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내가 일일이 애들한테 다 물어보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 우리 반 제일 거인한테 키가 몇 센치니 물어볼 이유가 없잖아요. 걔 키가 뭐가 중요해. 어쨌든 제일 작은 애가 170만 넘으면 되는데. 그렇죠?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최소값이 이거 뭐 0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뭐 A라면은 A보다 크다 혹은 A 이상이다 이렇게 찾아내면 되는 거야. 그렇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표현들, 그러니까 지금 부등식으로 치면 이런 표현들이죠. 다 똑같은 표현들입니다. 결국에. 그렇죠? Fx-gx 이렇게 넘기고 나서 얘를 만약에 hx로 본다면 똑같이 y는 hx라는 함수에 대해서 최소값이 0보다 크냐 혹은 a보다 크냐, 이것들을 이제 증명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됐죠? 그럼 이제 뭐 조금 잘 정리된 참고서랍시고 무슨 이런 내용을 담고 있단 말이야. 뭐 fx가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뭐 극소가 a보다 커야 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극소가 a보다 커야 한다. 혹은 얘가 증가함수인 경우 뭐 이제 x가 뭐 b인 범위에서 b보다 큰 범위에서에 대해 얘기를 할 때 x가 b보다 큰 상황에서 나오는 극소값이 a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증가함수인 경우에는 x는 b일 때의 값 자체가 a 이상이다. 뭐 이렇게 막 나눠서 설명을 하는데 지금 설명 들어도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죠? 그래프를 그리면은 어떤 b라는 지점에서 시작했을 때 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된다라면은 최소값이 여기서 나오니까 이 값이 a보다 크다라는 걸 증명해야 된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얘가 그냥 증가함수야. 그럼 그냥 이렇게 뻗을 거 아니야. 그럼 최소값이 당연히 어디서 나와? b에서 나오잖아. 그쵸? 이 값이 이제 a보다 크면 된다라는 걸 증명하면 된다라는 건데 이 얘기를 왜 굳이 지금 여기 와서 또 하고 있냐고. 왜? 어? 왜 이 얘기를 또 하고 있냐고. 어? 최대 최소의 정리만 알면 되잖아, 이거는.
이거는 쓸데없는 정리, 쓸데없는. 그러니까 아니 기껏 다 가르쳐놓고 기껏 다 얘기해주고 나서 이렇게 좋은 정리를 두고 왜 굳이 이런 딴소리를 또 하고 앉아있냐고. 어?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당연히 이거 최소 찾는 거잖아. 최소값. 최대 최소의 정리가 뭐야? 최대 최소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는 무조건 양극값 혹은 극대극소에서 최대나 최소가 나오게 되어 있다. 이게 최대 최소 정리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최소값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극소랑 양극값 비교해줘야지. 그렇죠? 그럼 오른쪽 끝값 없으면 왼쪽 끝값이랑 극소 비교한 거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부등식에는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요거는 사실 좀 문제를 많이 봐야 돼요. 뭐 그냥 단순히 개념만 보고 아 이런 거겠구나 싶을 사람은 없을 겁니다 아마. 예. 그러니까 쉽지 않을 거예요. 그냥 제가 지금 얘기한 내용만 고개를 끄덕이면서 들었다면 충분히 지금까지 개념 공부를 이제 충실히 잘 해오신 거예요. 미분은 그래프의 개형을 분석하거나 혹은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낼 줄 아는 것에 그 목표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제일 먼저 찾는 게 x절편인데 반대로 x절편을 먼저 찾지 않고 다른 요소들을 이용해서 x절편이 어디에 있는지 혹은 몇 개 있는지와 같은 정보들을 찾아낼 수 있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그래프의 개형을 통해서 방정식에 활용을 할 수 있다. 오케이? 됐죠? 이게 이 개념의 요지입니다.